안녕하세요, 서연지입니다. 음, 여러분, 요새 다들 스마트폰 하나씩은 있으시죠? 그럼 쉽게 이해하시겠네요. 좀비 온라인 안에서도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좀비 온라인에서는 게임을 즐기는 모든 유저에게 핸드폰을, 그것도 스마트폰으로 하나씩 쏜답니다. 다만 게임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 핸드폰은 게임 내에서 친구들과 동료들과 연락을 취할 때 사용하는데요. 이제부터 설명 들어가니까 다들 attention! 진영이나 캐릭터에 상관없이 좀비 온라인에서는 핸드폰이 하나씩 주어지는데요. 하단에 있는 핸드폰 아이콘을 클릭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을 위해서는 우선 번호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키패드를 통해 자신의 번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면 바꿀 수 없으니 다들 잘 선택하세요. 좀비 헌터인 저 연지도 당연히 제 번호를 등록했습니다. 제 번호는요? 제 번호는 비밀. 좀비 온라인의 핸드폰도 실생활에서의 스마트폰, 아이, 겔, 네, 등등처럼 다양한 기능들이 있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친구들의 전화번호를 저장하고 또 통화할 수 있고요. 문자를 보낼 수도 있답니다. 심지어는 엠피쓰리 플레이어도 가능한데요. 게임이 설치된 경로를 찾아서 엠피쓰리 파일을 넣어놓으면 게임 중에도 엠피쓰리를 들을 수 있답니다. 실생활에서는 문자도 안 오고 전화도 안 오고 그냥 시계로만 쓰는 기계인데 좀비 온라인 하다 보면은 좀 쓸모 있으려나요? 이 핸드폰으로 친구들과의 통화나 채팅만 가능한가? 그건 아니랍니다. 엔피씨와도 통화가 가능한데요. 핸드폰을 통해 퀘스트를 받고 또한 퀘스트를 완료하고 모두 가능합니다. 이젠 퀘스트 때문에 마을로 몇 번이나 뛰어갔다 오고 그럴 일 없겠죠? 최소한 엔피씨랑은 통화할 일이 있겠구나. 네, 이렇게 좀비 온라인의 스마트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홈페이지 게시판에 물어보세요. 제가 직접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사적인 거는 안 돼요. 전 까도녀거든요.